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스텔론입니다. 스텔론코치입니다. 어, 이 영상은 어, 다리에 힘이 풀려서 자주 넘어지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어, 헬스장이나 피트니스 센터나 짐에 가면은 어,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운동이 있어요. 다리를 이제 굴곡하는 운동인데 어, 만약에 집에서 저처럼 집에서 이제 운동하려고 하고 집에서 이제 만드는 음, 영상을 만들 때는 어, 이렇게 벤치나 뭐 피아노 의자 같은 데를 이렇게 앉을 수 있으세요? 이제 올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올리시는데 보면은 제가 지금 하체가 이렇게, 어, 다이어트가 들어가는 상태 안에서 잘 안 보일 테지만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익스텐션이 음, 이렇게 내측광근이 근육이 하나 올라가고 여기 이제 직근이 그 밑으로 이제 중간광근이 이쪽에 바깥으로 외측광근이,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대퇴사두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많은 분들께서 길을 가시다가 걸으시다가 탁 힘이 풀려 넘어지는 분들 대부분의 어, 근육 상황을 보면은 어, 내측광근이라는 근육이 안쪽에 있는 근육이 굉장히 약해요. 어, 그래서 이거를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는 건데 그냥 앉아서 오른쪽 먼저 해볼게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어, 이제 오른쪽 했으면은 이제 왼쪽도 같이 해볼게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이제 오른쪽 했고 왼쪽을 했어요. 이게 한 세트인데요. 한 세트만 더 해볼게요. 참고로 이 영상은 어, 수호형 어, 형수님, 아, 그렇죠? 수호형 사모님, 아, 와이프, 저한테 형수님이시죠? 형수님을 위한 운동인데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헬스장이나 피트니스 센터나 짐에 가면은 익스텐션이라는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운동기구가 있는데 지금 일단은 저는 집에서 이렇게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열 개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내측광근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어, 이거는 여러분들 그 수호형 집에 벤치나 뭐 피아노 의자만 있어도 이거는 어디, 어디서나 이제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는요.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내측광근, 다리를 올려주는 그 굴곡시켜주는 근육의 기능이 굉장히 많이 약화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길을 걸어가시다가 힘이 풀려 자주 넘어지신 분들은 이 익스텐션이라는 그 동작을 좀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언제든지 이렇게 저한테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남은 주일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